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씻음받기 원합니다. 그것이 확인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늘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의 의식도 우리의 또 생각도 우리의 감각도 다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세요. 내 생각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게 하시고 주님이 동행하시는 그런 삶으로 살게 하시고 말씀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예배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불러주셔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간구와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는 기도, 받으시는 기도, 응답하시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허물과 많은 죄 다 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마태복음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16절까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16절까지요. 네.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함이라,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 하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사역의 막바지가 다다랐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이 33살까지 사역을 하시고 주님 곁에 갔습니다. 1살부터 30세까지의 사역은 희미합니다. 그렇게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좀 기록됐다고 하면 누가복음 2장 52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자라며 성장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걸로 끝냅니다. 그래서 1살부터 30세까지의 그 모든 행적은 또 한 가지 이제 길을 가다가 예수님이 없어진 거를 3일 만에야 알고 마리아와 요셉이 돌아가니까 성전에서 계셔서 제사장들과 성경 이야기 하시던 그 예수님 incident, 그 두 가지 incident밖에 기억은 없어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30살부터 33살까지의 기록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죠. 그 중에도 마지막 1년, 그 중에도 마지막 1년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마지막 고난주간이 예수님에 관한 기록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고난주간 안에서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셨고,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입니다. 음모도 많고 권모 순술도 많고, 그래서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정치판입니다. 세계가 다 똑같습니다. 러시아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다 권모술수에 의해서 위장되어지고 포장되어지고 다 그러고 있습니다. 진실이 별로 없습니다. 진실하면 바보가 되고 진실하면 당하는 것이 세상의 순리로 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래도 진실로 살아야 되죠. 핍박이 있어도 진실로 살아야 되겠고, 잠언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결국은 가장 지혜로운 게 뭐냐면 진실이더라고요. 영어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Honesty is best policy라고. 정직한 게 최고의 뭐랄까 대인관계 policy dealing 하는데도 최고의 <clears throat> policy가 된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동양인 사고방식은 아닙니다. 권모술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이 일본 사람들하고 deal할 때에 제일 힘든 게 뭐냐? 일본 사람들은 no가 no가 아니고 yes가 yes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마음이 있다는 거죠. 미국 사람들은 yes면 yes고 no면 no고 contract에 사인하면 그걸로 confirm 되는 것으로 아는데 그거 동양인 사고 방식의 contract에 사인한 거 그건 휴지 조각밖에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언어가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것이 동양인 사고 방식하고 서양의 사고 방식하고도 그것도 다른 거죠. 이 정도로 세상에 진실이 없는데요. 이때 당시에 이 제사장들도 똑같이 그 짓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자, 예수님은 아시고 계시죠? 자, 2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네, 십자가에 못 박힐 거 알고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 것을 이미 아셨습니다. 그때 상황이 딱 맞는 게 뭐냐면 대제사장들이 기회를 보고 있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잡아 죽일까? 예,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래서 3절, 4절, 5절에 보면 그때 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그래요, 여러분. 근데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것 중에 신기한 거 발견해 놨어요. 이스라엘에서 땅을 파가지고 봤는데 거기에 가야바의 뼈가 묻어졌던 가야바가라고 하는 그 뼈통을 발견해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한 것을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본 것을 봤는데, 예수를 잡아 죽이려 했던 가야바가 실질적인 인물로 카야파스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이름이 써 있는 그 뼈통을 발견했어요. 그 뼈통을 왜 그렇게 했느냐? 우리는 그냥 관이라다가 이렇게 사람을 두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이 죽으면 시체를 거기다 놔둬요. 예, 그리고서 그 시체가 다 저기 되면 뼈만 남으면 그거를 걷어다가 이렇게 그 유골함에다가 넣어요. 유골함에다 넣어요.
그러면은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의미가 뭐냐? 성경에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거기에 할아버지가 묻혔었고 그 자리에 누웠었다가 그다음에 이제 할아버지 뼈를 걷어다가 이제 유골하면 어머. 그다음에 그 아들이 또 죽어요. 그러면 그 뼈가 이제 뼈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뼈를 또 걷어요. 그래가지고 또 유골하면 그러면 할아버지가 묻혔던데 아들이 누워 있고 아들이 누워 있던데 손자가 누워 있고 그러니까 그 의미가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아무튼 그 가야바 얘기가 나왔는데 가야바가 실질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나왔어요. 그 유골함을 찾았어요. 사람들이. 신기하죠. 유골함을 찾다니. 또 찾은 게 있어요. 뭐냐면 헤롯의 머리통을 찾았어요. <laughs> 헤롯의. 그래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헤롯이 이빨이 안 좋아가지고 충이 먹어 죽으니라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 입병이 나서 죽었을 거다. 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그렇게 발표를 하더라고요. 자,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사건이 예수님에게 중요한 사건이 뭐냐면 예수의 머리에 향유를 붓는 여인의 사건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여기 이 여인의 이름도 밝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찬송 부를 때 막달라 마리아라고 표현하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이름은 나와 있지 않아요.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허비한다고 생각해요, 제자들은. 근데 이 비싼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다른 요한복음인가의 성경에서 보면은 가룟 유다는 도적이라, 저가 도적질 하려고 그 돈을 훔쳐가려고 그런 의도로 얘기를 했다는 걸 하는데, 여기에 보면 제자들이 분개했다, 동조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아마 마태도 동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록을 했죠. 제자들이 분개하여. 근데 요한복음에 보면 다 분개한 게 아니고 어떤 제자들이 분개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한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는 이게 다르죠. 그래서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이 여인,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이 여인이 지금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하면은 칭찬받아야 되는데 괴롭힘 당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일 했는데 칭찬받는 게 아니고 괴롭힘을 당할 수 있어요. 근데 누가 알아줄까요? 우리 주님이 알아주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봐요. 주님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예, 주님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예, 주님에게 좋은 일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힘들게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이게 무슨 뜻이죠? 예수님 자신이 지금 십자가를 준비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 죽으실 거를 알고서 이 예루살렘에도 일부러 그거 아시면서도 가셨고요. 예, 그 길을 지금 걸어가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중에 이제 가룟 유다라는 인물이 또한 등장합니다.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가룟 유다라는 인물이 죽이 맞아요. 제사장들하고 원수하고 죽이 맞아요. 예. 그래서 원수가요, 여러분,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 있습니다. 원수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가까이 있어요. 예. 예수님의 원수가 가룟 유다인데 멀리 있지 않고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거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 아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12를 택한 것이 아니냐? 너희 중에 하나는 처음부터 마귀니라. 하나는 처음부터 마귀래. 근데 일부러 하나님이 그 처음부터 마귀인 가룟 유다를 선택하셨어요. 예, 천주교에서는 가룟 유다에 관해서 He is a victim soul이라고 그래요. 그도 상처가 있는 사람이다. 예, 사탄에게 이렇게 이용당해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까 불쌍하다고 얘기를 하는 그런 케이스를 보고 있는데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의 의도에 의해서 악한 자로서 쓰임받도록 자기 롤을 플레이하고 있는 거예요. 14, 15, 16. 그때 열둘 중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어느 성경학자들은 그러더라고요. 바로 여기 예수님이 야단치잖아요. 이 여인을 괴롭게 하지 말라. 여기 할 때 가룟 유다 감정이 상했다는 거예요.
예, 감정이 상해가지고 팍 하면서. 근데 이렇게 감정 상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미리 다 계획해놨어. 가룟 유다는 미리 다 계획해놓고 자기 스승을 팔아먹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왜? 예, 이 가룟 유다는 젤롯 당이에요. 열심당원이에요. 성경의 기록에 보면 젤롯인데, 그러면 열심당원 가룟 유다니까 이 열심당원은 뭐예요? 로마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당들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좀 이용해 가지고 이제 메시아가 되고 능력을 행하니까 그 예수를 통해 가지고 로마 군대를 좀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좀 내쫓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는 메시아로 알았는데 그런 메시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가룟 유다가 실망해서 예수님을 팔았다. 뭐 별의별 얘기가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룟 유다는 정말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예수를 팔게 됐습니다. 목사님, 가룟 유다가 사단의 도구가 된 걸 어떻게 아세요? 하나님의 도구가 아니고 왜 사단의 도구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이지 않았으면 우리가 다 멸망했을 텐데요. 근데요, 사단의 도구였어요. 자, 우리 요한복음 13장 읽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13장 2절, 요한복음 13장 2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러니까는 마귀가 제일 먼저 들어올 때 저기 어디에 들어올까요? 제일 먼저 생각 속에 들어와요. 의심이 어디에 있어요? 의심의 주소가 어디 있어요? 생각 속에 있어요. 믿음의 주소가 어디 있어요? 그것도 생각 속에 있어요. 여러분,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 못하나니 어디 있다? 우리 마음에 있다. 생각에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것이 지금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제사장들이 모여서 예수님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죠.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아먹을 생각이 들어가죠. 지금 마귀의 계획 속에서 잘 되어지고 있어요. 하나님 또 그거를 역이용하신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의 허물과 죄를 사해 주셨으니까. 할렐루야. 예수의 보혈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씻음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예언을 성취하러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그 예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세례 요한이가 한 예언이죠. 침례 요한.
<clears throat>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하여 유월절에 유월절 양이 되셔서 십자가 지시는 그거를 향해서 지금 매 스텝마다 지금 가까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보혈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의탁합니다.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 교회가 진실로 기도하는 교회, 진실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찬양드리는 교회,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있는 교회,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는 교회, 예배에 성공하는 교회, 기도에 응답이 있는 교회, 아버지 이런 교회 되도록 도와주시며 지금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투병하고 있는 성도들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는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해 주셔서 아버지 육신의 질병을 이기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과 치유하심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내가 살아서 주의 영광을 선포하리로다 하신 말씀대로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의탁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교회를 깨끗게 하시고 이번 수난절 기간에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깨끗게 하시고 자녀들을 보혈로 덮으셔서 깨끗게 하시고 우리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 한마음재단이 부흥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 때 꼭 필요한 교회, 분명한 나팔, 예수 그리스도의 나팔을 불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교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